기업공감 원스톱 지원센터 SOS 일삼칠구는 정부 부처 전문기관 등의 인력과 연구, 시험 장비 등을 활용해 중소중견기업의 기술 애로 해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번 없이 일삼칠구 한 통의 전화로 모든 기술 분야에 대해 무료로 상담이 가능하며 타 기관에까지 연계해주고 있습니다. SOS 일삼칠구는 연구개발 지원에서부터 기술정보 제공, 기술 이전 지원과 장비 활용 연계 지원 등 국내 유일하게 기술 전문가들이 상주하면서 기업의 기술 애로 해결을 지원합니다. 또한 산업, 학계, 연구소, 공공기관 전문가를 연계해 직접 기업 현장에 방문하여 자문을 진행합니다. 추가 지원이 필요할 경우 후속 알앤디 지원을 통해 기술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알앤디는 삼 개월 과정의 일 단계 알앤디 심화 컨설팅에서부터 장비 활용, 시제품 제작 등을 지원해주는 이 단계 시험 검증 단계와 신제품 개발과 기술 고도화까지 지원해주는 삼 단계로 구성하여 기술 혁신 역량을 체계적으로 키워드리고 있습니다.